혹시 너 나 좋아해? 네가 나한테 진심이라면 나는 너 선택 못할 것 같아서. 나 여자친구 있거든.
최종 선택 해주세요. 그래야 제가 좀 덜 비참해질 것 같아서요. 제 마음이랑 제 선택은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최종 선택 그거 하나만 해주세요.
빨리 가져와요. 삼십 분째 기다리고 있는데.
죄송해요. 서비스로 콜라 드릴게요.
빨리 일어나. 나 이제 가야 돼.
언제 왔어?
지금 꿈에서도 알바해? 완전 뼛속까지 알바몬이네.
근데 너 오늘 촬영 아니야?
최종 선택 어떻게 할까?
그게 무슨 말이야?
오늘은 서로 선택해야 된대.
뭘 물어. 어차피 고연이는 또 선택하겠지.
내가 선택 안 하면?
에이, 야, 너 또 피자 박스 접고 싶냐? 빨리 가. 늦겠다.
알겠어. 내일부턴 다시 네 옆에 꼭 붙어 있을게.
약속.
연아,
뭐야? 왜? 무슨 일 있어?
동이한테 무슨 일 있나 봐. 수술한대.
다음은 내 차례. 기도해 주세요.
헐, 뭐지?
설마 굿바이도 수술 때문인가? 연아, 나 어떡해. 나 이동이 진짜 다시 못 보면 어떡해.
아, 이동이한테 연락은 해봤어?
아직 안 되겠어. 나 동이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아.
어, 그래, 가봐. 나도 이동이한테 전화해볼게.
금방 다녀올게.
아, 이동이 뭐야 도대체. 어, 언제 왔어요?
넌 마지막이라 내가 앞치마 하나 못 매서 어떡하냐.
아니, 아니 그냥 안 매면 되죠 뭐.
됐다.
네, 아, 빨리 재료 다듬을게요.
자, 짠! 그래, 그래, 그래. 아유.
아,
아. 다들 한 달 동안 고생들 많았어. 어? 아니, 가만히 있어봐. 내가 말로만 할 때가 아니지.
이동이는 만났어? 하, 그럼 못 만나고 온 거야?
아이고, 이게 뭐 요즘에는 뭐 계좌이체니 뭐니 이런 거 하는데, 아니, 이렇게 현찰로 주는 게 좋더라고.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음. 야, 네가 셀럽은 셀럽인가 보다. 응? 아주 가게 매출이 찔끔 올랐어요. 깜빡했으면 그 뭐 티도 안 날 뻔했는데 아주 네 덕에 매출 올라서 고맙다.
처음엔 진짜 민폐 쩔었는데 이지가 옆에서 도와주고 찐 선배도 많이 가르쳐줘서 무사히 한 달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눈치는 있네.
자, 우리 이지도 고생 많았어.
감사합니다.
음. 자, 제일 고생 많았던 우리 덕진이. 자,
네, 감사합니다.
에? 찐 선배도 그만둬요?
너 그 저 복학하고 나서도 우리 집 자주 놀러 와야 돼.
네, 알겠습니다.
복학이요? 어디로 복학하는데요?
그 사장님, 그 다음 알바생은 뽑으셨어요?
어, 그 저 그 알바 천재인지 먼저 여기다 올라놨는데, 아휴, 모르지 뭐. 내일부터 면접 봐봐야지 뭐.
아니, 그래서 찐 선배 복학 어디로 하는데요? 어디 대학교예요?
대학? 대학? 야, 너는 뭐 알지도 못하면서 무슨.
어이, 사장님! 이거 드세요.
이씨, 이거 아니겠지?
아, 이거 써요.
네가 웬일이냐? 어? 음, 역시. 음, 맛있다, 야.
너도 얼른 먹기나 해.
얼른 먹어, 이거.
라이브? 살았다는 건가?
생방송이라니까. 아, 보자.
응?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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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그 썸타임즈 아니냐 이거? 어, 이거 유튜브 내가 그 인기 동영상에서 자주 봤어. 이거 아주 재미나던데. 근데 저, 여, 여기에 그 나오는 그 어리버리한 남자의 걔 이름 뭐더라 걔?
문예찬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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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문예찬이, 문예찬이. 야, 이거 재미나. 같이 좀 보자, 야.
옆으로 좀 앉아봐요. 아우, 진 선배도. 어, 이제 시작한다.
구두 신었네? 다리는 안 아파?
네, 괜찮아요.
어, 저, 저기 버스킹 하나 보다. 구경할래?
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이거 실화인가요? 여기 가수 고현희 씨가 와 계세요. 어디요? 어디요? 어, 고현희 씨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저희 노래 한 곡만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laughs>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희 다 팬인 것 같은데요, 고현희 씨.
안녕하세요, 고현희입니다. 어, 많은 분들 앞에서 노래를 하는 게 떨리지 않는 편이었는데 오늘은 좀 떨리네요. 그럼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괜찮아 너니까 불러드리겠습니다.
처음 널 만난 그날, 그 후로 난 매일 늘 바라만 보다가 조금씩 더 커져가 널 향한 내 맘. 따스한 바람이 나에게 다가와 보이지 않아도 느낄 수 있어 모든 걸. 넌 어느새 이렇게 내 맘속에
안녕하십니까! 문예찬입니다! 제가 뒤에서 잡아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타요.
어? 바라만 보아도 괜찮아 너니까.
야, 제 고현이 제 제 제 제 노래하는 거 봐봐. 제가 노래 하나 아주 그냥 기똥차게 한다니까. 어? 아, 쟤네 둘이 오늘 잘 될 것 같아. 문예찬이 제 표정 봐봐. 저 저 저 봐, 저 봐.
아이, 아이. 문예찬은 고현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뭔 개소리야! 남자는 말이야. 남자가 보면 딱 알아요.
문예찬은 제가 더 잘 알아요.
Oh, 이젠 더 이상 내 맘속에 널 숨겨두지 않을게. 날 바라봐줘. 곁에 있고 싶어. 너에게 말할래. 보이지 않아도 느낄 수 있어 모든 걸. 난 어느새 이렇게 너의 앞에 서 있는 걸. 기다릴 수 있어. 괜찮아 너니까.
비니, 이거 봐요. 실시간 접속자 수 미쳤어.
고현이가 노래까지 했으니 뭐 최종 선택된 더 오르겠네요.
근데 오늘따라 두 사람 되게 어색하지 않아요? 특히 원희 표정 계속 계속 안 좋아. 무슨 일 있나?
오빠는 어떤 여자 좋아해요?
어?
이상형이요. 생각해보니까 오빠는 제 이상형 알았던 것 같은데 저는 모르는 것 같아서.
아, 나는 솔직하고 은근 허당인데 당당하고 연애 고수 같아 보이지만 알고 보면 되게 서툴러서 귀엽고 그리고 떡볶이라면 세상 행복해지는 사람.
좋겠네요, 저랑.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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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야. 너잖아 너. 쟤는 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도 저 모르냐 저 등신이.
저게 왜요? 저런 애 여기도 있는데.
아, 나라고 아주 광고를 해라.
너 문예찬 좋아하냐?
티 많이 나요? 아, 어떻게 알았지? 뭐 하긴 눈빛까지 숨기긴 어려우니까. 사실 저 문예찬이랑 사겨요.
왜 웃어요?
야, 올해 들은 얘기 중에 제일 웃겼다.
뭐가 웃긴데요?
문예찬이 네 남자친구면 고현이는 내 여자친구야.
왜? 진짜요?
아, 진짜긴 뭐 진짜야.
뭐야?
아, 좀 조용히 좀 해라. 이거 좀 보게.
오빠, 저 우유 이렇게 뜯는 거 오빠 때문에 생긴 습관이에요.
어? 나 때문에?
사실 일 년 전에 오빠 우연히 본 적 있어요.
한 달 전이 아니라 일 년 전?
네, 연습생 때. 그때 데뷔 전이라 진짜 힘들었었는데 오빠가 이렇게 뜯어서 줬어요. 그리고 머리도 쓰다듬어 줬고요.
아저씨 오기 전에 빨리 원샷 해요. 잠깐 가만히 있어봐요.
매우시면 이것 좀 드세요.
좋아해요. 머리 쓰다듬어주는 남자.
그때부터였어요. 제 이상형이 머리 쓰다듬어주는 남자가 된 게.
이야, 그럼 뭔 소리야 이게? 문예찬이를 일 년 넘게 짝사랑을 했다는 소리 아니야? 어?
근데 방금 고현이 표정 좀 안 좋지 않았어요? 아니 뭐 문예찬이야 고현이를 선택한다 해도 아, 왠지 고현이를 안 할 필인데.
아니지, 아니지. 아, 저렇게 얘기를 했을 땐 말이야. 나는 앞으로 너에게 직진으로 갈 거야. 이런 얘기라고. 아이, 답답이.
아무것도 모르면서. 모르면 좀 가만히라도 좀 계세요.
야! 난 사장이고 넌 종업원이야. 어? 나는 오늘 쟤네 둘이 잘 된다에 우리 가게 매출을 건다. 너 뭐 걸래? 너 월급 벌어. 너 월급 벌어. 너 이거 월급 벌어. 너 이거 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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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내가, 내가 그랬지? 내가 그랬지? 내가 그랬지? 잘 된다고 했지? 내가 이루어진다고 했지? 내가 그랬지? 내가 그랬지? 내가 뭐라 그랬어? 내가 뭐라 그랬어? 난 다 알아. 난 다 알아.
안 나올 것 같으니 나왔네.
아니, 가만히 있어봐. 근데 왜 문예찬 얘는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문예찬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예찬이도 나올 거야. 근데 저 왜 이럴까요? 이대로 예찬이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도 한 번쯤은 이런 맘 가져도 되잖아요.
어차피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끝까지 가보고 싶어요. 저도 한 번쯤은 그래도 되잖아요.
내가 말했어. 맞지 맞지? 내 말이 맞지? 내 말이 맞지? 너 월급 내놔. 내가 말이 내 말이 맞지? 내 말이 맞지? 내 말이 맞지? 내 말이 맞지?
축하드려요. 끝났다. 고생했어.
어, 다행이다.
약속 지켜줘서 고마워요. 그리고 제가 선택한 제 마음은 이거예요.
어차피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끝까지 가보고 싶어요.
You can have my heart. You can have my soul.
내일이면
I'll
다시 홍연 옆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지금 이렇게 고현이와 키스하기 전까진.
Let love like a fire fill all that's inside me. I'm desperate for your heart. You fill me completely.